재판관 전원의 일치된 의견으로 주문을 선고합니다. 탄핵 사건이므로 선고 시각을 확인하겠습니다. 지금 시각은 오전 열한 시 이십이 분입니다. 주문, 피청구인 대통령 윤석열을 파면한다.
아이고, 이 당연한 얘기를 듣느라고 참.
너무 너무 눈물이 나요.
<laughs>
아.
야, 이렇게 사람들을 긴장시키고.
근데 너무 지난 삼 년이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음.
진짜 우리 너무 힘들었잖아요.
네.
지옥 같았는데.
그러니까 뭐 민주주의와 법치주의, 헌법 원칙을 완전히 다 파괴하고 대한 국민의 신임을 배반했다.
중대하게 배반했다.
예.
중대하게.
이건 뭐. <laughs>
아, 정말 광장에서 매일 밤을 지새고 진짜 항암 치료받는 아내 손을 잡고 광화문에 가시는 분의 글을 봤을 때 진짜 우리 국민들 너무 힘든데.
그렇죠. 음.
아, 너무 죄송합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아, 너무 고맙습니다.
저 한 놈 때문에. <laughs> 아이고 정말.
아, 정말 너무 고맙습니다.
재판관 전원의 일치된 의견으로 주문을 선고합니다. 탄핵 사건이므로 선고 시각을 확인하겠습니다. 지금 시각은 오전 열한 시 이십이 분입니다. 주문, 피청구인 대통령 윤석열을 파면한다.
예, 시청자 여러분, 지금 보신 그대로 아, 피청구인 대통령 윤석열을 파면한다라는 헌법재판소의 결정이 오전 열한 시 이십이 분에 선고되었습니다.
저희 이구동성으로 이렇게 간단한 일이 이렇게 오래 걸릴 일이었습니까?
음. 네, 그러니까요.
맞습니다.
예. 자, 의원님 주식시장을 계속 살펴보셨습니다.
아니 근데 피청구인 윤석열의 존재감은 인정해줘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예.
사실은 전 세계적으로 어제 완전히 경제 폭탄이 터진 거거든요.
네.
네.
아니 그러니까 미국이 지수 자체가 오 퍼센트, 육 퍼센트씩 빠졌어요. 그리고 뭐 일본 포함해서 다 주가가 엉망이에요.
음.
그 와중에 한국은 올랐습니다.
주식이 올랐다. 주가가 돈은 거짓말하지 않는다.
어.
네.
윤석열 파면이라는 호재가 또 작용을 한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이 전 세계적으로 어마어마한 관세 폭탄을 뚫을 정도로 이 윤석열에 대한 파면이 호재로 작용했다.
아.
어쨌든 존재감은 있다.
네. 있다.
이제 앞으로 얼굴 볼 일 없겠지만.
네.
아, 그것보다도 미국 그 전 세계 대통령이라는 트럼프 대통령의 어떠한 정책보다 대한민국 국민이 지킨 민주주의라는 어떠한 가치가 세계적으로 더 평가받은 겁니다.
예. 음. 네. 음. 예. 예.
네, 국민이 이겼습니다.
네, 국민이 이겼습니다.
박수.
박수.
재판관 전원의 일치된 의견으로 주문을 선고합니다. 탄핵 사건이므로 선고 시각을 확인하겠습니다. 지금 시각은 오전 열한 시 이십이 분입니다. 주문, 피청구인 대통령 윤석열을 파면한다.
잘 가라!
잘 가라 이 돼지 새끼야. 함께해서 더러웠다.
아,
아, 이겼다. 아. 응?
오! 와!
재판관 전원의 일치된 의견으로 주문을 선고합니다. 탄핵 사건이므로 선고 시각을 확인하겠습니다.
선고 시각을 확인해요.
지금 시각은 오전 열한 시 이십이 분입니다. 주문, 피청구인 대통령 윤석열을 파면한다.
이제부터 윤석열 대통령 아닙니다.
예!
어, 구구절절이 너무 옳은 얘기만 말씀만 해주시고.
어, 이 당연한 판결을.
그러니까.
이 당연한 판결을.
팔 대 영.
당연한
네, 음, 이제 여기 보니까 형 저희가 예측한 대로 형사 절차에서 수집된 증거를 어떻게 쓰느냐에 대한 이견이 많아요.
팔 대 영.
그러니까 그런 거.
네.
음.
음. 너무 좋은데 우리가 버퍼링이 걸려가지고 접속자가 왕창 빠져나갔어.
망했다.
이거는 아니지. 이거는 아니지. 제일 중요할 때 우리가 버퍼링 잘 안 걸리는데 제일 중요할 때 버퍼링이 걸려가지고 팔 대 영!
팔 대 영! 팔 대 영!